송전탑, 양수발전소, 골프장, 태양광 전면 백지화라!
누군가가 지금 잘못하고 있는데 이거는 바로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송전탑이든 양수발전소든 뭐 골프장이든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충분히 충분히 대화해서 그 다음에 설치를 해도 또 건설을 해도 문제 없지 않습니까? 그냥 힘이 있다고 밀어붙이는 이 자체가 문제가 있으니까 이건 바로 잡아야 된다 이런 생각에서 우리가 접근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제 원주 환경청에 가서도 항의 집회도 하고 기자회견도 하고 했지만은 더 하타키라는 걸 누구 마음대로 지나가. 인허가 벌써 다 내가지고 저기 본안이 뭐 저기 10월 달에 통과한다는데 절대 안 되죠.
하나로 뭉치면은 못할 거 없습니다. 자, 송전탑, 양수발전소, 태양광, 골프장, 백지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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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지화라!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물러나시면 사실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습니다. 결국 우리 힘으로밖에, 우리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것밖에 방법이 없는 시기가 왔습니다. 누가 진짜 홍천의 주인인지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옳은 일에는 반드시 친구가 따릅니다. 저희 연대 끝까지 승리할 때까지 같이 하겠습니다.
양수발전소 군수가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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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전탑 백지화 군수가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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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운리 골프장 태양광 군수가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책임져라!
한다고 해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반대하시는 지역 주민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거의 10년 정도 싸우고 계시는데 너무 다들 관심이 없어서 저희가 이번에 홍보하려고 나왔어요.